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10월 30일 월요일부터 11월 5일 일요일까지 할인하는 이마트 트레이더스 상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마트 포인트를 적립하면서 할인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코베아 구이바다 가스그릴 25,000원 할인, 뉴트리원 더블업 콘드로이친 900mg 120정 6,000원 할인, 다우니 생화향기 블랙 미스티크 2리터 2개입니다. 3,000원 할인, 국내산 냉장 삼겹살 리테일 팩 3,500원 할인입니다. 칠레산 블루베리 510g 한 팩에 2,000원 할인이고요. 양념 LA식 갈비구이 한 팩에 1.8kg 냉장입니다. 3,000원 할인. 씨아스 더 통통한 낙지볶음밥 300g씩 7개 들어있고요. 2,500원 할인입니다. 더 맛있는 소곱창 전골 1.88kg 4인분입니다. 2,000원 할인. 동원 상상육포 250g 2,500원 할인입니다. 오뚜기 진 사골곰탕 350g 10개입니다. 2,000원 할인. 티스탠다드 캘리포니아 호두 1kg 1,500원 할인. 정식품 건강 담은 야채 가득 V19 145ml 24개 들었습니다. 3,000원 할인. 스타벅스 멀티팩 바이 돌체구스토 36개 들었습니다. 4,500원 할인. 멀티 폴딩 카트 4바퀴고요. 크림 컬러입니다. 3,000원 할인. 홈스타 뿌리는 곰팡이 싹 900ml 4개 3,000원 할인. 티스탠다드 다용도 5단 랙 소사이즈입니다. 10,000원 할인. 애견 간식 맥시덕 jerky, beef jerky 1.2kg이고요. 각각 3,000원 할인입니다. 파크론 실키 놀이방 매트, 마일드 체크, 헬로베어 각각 4,000원 할인이고요. 야마하 디지털 피아노 10만원 할인입니다. 이마트 포인트 적립 시 할인되는 상품들이었고요. 이마트 포인트를 적립하시거나 핸드빌 모든 상품을 구매하셨을 때 최대 18만 5천 원 절약되시니까요. 이번 주도 트레이더스에서 알뜰 쇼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상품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에는 트레이더스 클럽 제휴 삼성카드 할인 상품입니다. 한우 등심 체크 리테일팩 각각 4,500원 할인이고요. 광동 경옥진 100ml 20개 들었습니다. 10,000원 할인. 다우니 냄새 딥 클린 액체세제 라벤더 2리터 2개 6,500원 할인입니다. 푸마 성인 단목 양말 10족 각각 2,000원 할인이고요. 미국산 냉장 초이스 살치살 한 팩에 7,000원 할인. 미국산 냉장 초이스 살치살 리테일팩 4,000원 할인입니다. 밀푀 유나베 한 팩에 2,000원 할인이고요. 무농약 새송이 한 팩에 900g 1,000원 할인입니다. 참프레 스리라차 윙봉 1kg 3,000원 할인이고요. 프리차드 버터 무염, 가염 200g 4개씩 들었습니다. 각각 3,500원 할인입니다.
동서식품 포스트 그래놀라 크랜베리 아몬드 570g 2개 2,000원 할인. 베아올리바 포도씨유 2리터입니다. 5,000원 할인. 오븐에 구운 쌀과자 달콤한 맛 플러스 고소한 맛 1kg 1,500원 할인이고요. 오리온 초코송이 24개 들었습니다. 2,000원 할인. 매일 소화가 잘 되는 우유 190ml 24개 3,400원 할인이고요. 아우라 건조기 전용 드라이시트 160매 들었습니다. 3,000원 할인. 바이오더마 센시비오 H2 제로 500ml, 250ml 모두 포함해서 3,000원 할인이고요. 테팔 레드 프라이팬 28cm 크기입니다. 3,500원 할인. 페이지 복사용지 2,500매 75g과 80g 각각 1,500원 할인입니다. 제휴 삼성카드로 거래하시는 모든 고객님들과 핸드빌 모든 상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최대 68,000원 절약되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한 주간도 알뜰 쇼핑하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채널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